유의사항입니다. 운동 전 밴드에 찢어진 곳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. 운동 중 낙상 및 안전에 주의하세요. 운동 중 통증이 생기면 즉시 중단 후 전문가에게 문의하세요.
어깨 관절 굽힘 운동입니다. 밴드를 허벅지에 걸고 양손에 끼워 깍지를 낍니다. 팔을 펴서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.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팔꿈치를 다 펼 수 없으면 가능한 만큼만 올려주세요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팔꿈치 관절 굽힘 운동입니다. 양쪽 발로 밴드를 고정해 주세요. 손으로 잡고 팔을 굽혀 주세요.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팔이 잘 안 펴지는 경우 마비 쪽 손바닥이 아래를 향하도록 합니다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어깨관절 벌림 운동입니다. 밴드의 중간 고리에 손을 끼우고 팔을 벌립니다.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마비 측 움직임이 어려우면 고정만 해주고 비마비 측으로 벌려줍니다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팔꿈치 관절 폄 운동입니다. 밴드를 목에 걸고 양손에 끼워 깍지를 낍니다. 팔을 아래로 펴주세요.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목이나 허리가 굽혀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팔 뻗기 운동입니다. 밴드를 중간에 잡고 등에 걸어주세요. 팔을 앞으로 뻗어주세요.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운동 강도를 높이려면 두 줄로 잡고 시행합니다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팔 벌리고 모으기 운동입니다. 밴드 중간을 잡고 등에 걸어주세요. 팔을 벌리고 앞으로 모아주세요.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운동 강도를 높이려면 두 줄로 잡고 시행합니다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한팔 운동입니다. 밴드를 등에 걸어 한 손은 바닥에 고정합니다. 윗팔을 앞으로 뻗어주세요. 아래로 내리고 다시 앞으로 뻗어주세요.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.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팔을 어깨보다 위로 올리지 마세요. 반대편으로 십 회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